지난번에 제라스와 엄청난 혈투가 있었다. 그렇게 영상 올리고 솔직히 설마 나한테 정치질이 들어올까 싶었는데.
근데 딜량 보니까 제라스 판단이 맞네 추털아.
근데 추털이 딜량 보니깐 세트랑 동급이던데 제라스가 판단 잘한 듯.
응, 제라스 딜량 1등.
근데 게임 끝나고 딜량 보면 루시안이 범인 맞는 것 같기도.
후, 또 씹소리하지. 다시 한번 화를 꾹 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방템을 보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아이 씨발, 애초에 상식적으로 말파이트 람머스한테 루시안이 잘 박히겠냐, 제라스가 잘 박히겠냐. 더군다나 포커싱도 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람머스 딜량을 좀 보세요. 저게 다 내가 넣은 평타야 이 씨발. 그리고 애초에 개짓거리한 제라스가 핀트인데 이런 18T 같은 년들이 딜이 어쩌고 루시안이 어쩌고. 천하가 그냥
뭐 제라스 딜량 운운하는 새끼들은 지 머리 텅 빈 부실골이라고 광고함?
속이 뻥. 사실 이런 일 겪으니까 평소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느껴졌는데 요상하게 원딜만 했다 하면 럭스 제라스 같은 딜포터가 많이 나오는 게 피부로 와닿. 진짜 주작이 아니라 그 제라스 만나고 저주에 갇혀버렸어. 모든 딜 서폿을 혐오하지 않지만
정령 길을 밝혀라.
하이 씨팔.
그렇게 프리징하는 거 아닙니다.
아니긴 이씨. 보통 이런 C8 개젓 행동하는 서폿을 보면 럭스 같은 놈들이었다. 그래도 뭐 어쩌겠. 그냥 투덜투덜하며 Q나 돌려봤다. 그 시간은 진짜 중에 진짜만 남았다는 가장 위험한 주말 새벽 시간이었는데.
나 원딜할게. top은 올려놨어. 뺏기 미안하네.
아이 18 서폿들이 하나같이 왜 다 이지랄이야. 하도 이러니까 괴물쥐가 도구도구 하는 거 아니야.
냉엄 DCT. 혹시 룰루너 남이 가는 니스지는 말게요. 하.
이런 씨발 같은 자식들은 어디 몹스포너가 있나, 어디서 이렇게 나타나는지 모르겠다. 이히시 졸라 빡쳐.
일베 수준하고는.
네 인생 그 다리 수준은 노 학허 응디시티 드셔너.
병신년. 그리고 어이없게 알 수 없는 링크가 올라왔는데 솔직히 안 봐도 비디오겠지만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들어가봤다.
健康的なさだなこんな時に。
갑자기 뭔 개띵곡 아이명씨가 사랑을 전하고 싶던 바위게였지만 상놈의 자식은 틀림없었기에 그 피해는 고스란히 칼날부리가 부담했고 한놈 우쭈쭈하겠다고 황족 두 라인이 도구련에게 희생당하며 그는 원하는 것을 쟁취할 수 있었다.
이러면 이거 줘야 되는데 짜증나네.
사핑님, 미드 가셔요.
크크 필요없네. 친구들끼리 있어서 통하는 거.
싸대기 존나게 마렵네 그냥. 으하하. 양보한 것 치곤 약간. 역시 이래서 외모만 보고 성격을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새낀 근데 보니까 어디서 일단 한탕 치고 왔나 보네. 딸깍딸깍이나 해볼까나. 수연아 고생 많았다. 시작부터 그는 뭔가 정상인 코스프레를 막 했는데
요즘에 다 멀었어. 민첩함 빼고 북갈 돌풍가서 비비게 뚫었는데 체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의외로 착한 놈이네.
서버프 하셈 내가 드네한테 리시도 왔고.
개또라이냐. 그래도 아직 세상은 살만했었다.
힘내 모모형.
화이팅!
따뜻한 온기는 어느 곳에나 남아있었어.
이미 신고 때림 일배 세상에 암적 좋은데 내일 싸고 나서 뒤질 듯.
으하하 개취요 라고 할 뻔. 솔직히 라인을 뺏겼다곤 하나 내 입장에서 그리 큰 타격은 없었. 부계정이라 그냥 하고 싶던 라인을 못했다 좀. 미안하다 친구야.
내일 싸고 나서 순두부 흘리면서 뒤짐.
아직 화가 덜 풀린 무무 친구도 있었. 그래도 징크스는 의외로 정상적인 라인전을 하고 있었는데. 어?
저걸 저 뒤지고 앉았네. 못하는 건 노래. 혹시 손가락 두 개임? 사과하놈 니 못한 거 인정하놈.
에라이 이 새끼야. 맨날 자기들끼리 쳐싸우고 도대체 왜 top에 와서 갖다 박는 건지 알 수가 없다 진짜. Top이 제일 만만해 시발. 결국 병신 같은 징크스의 공동육아에 레넥톤까지 참전하게 되었고 사과 안 하면 밥을 안 먹겠다는 단식 선언한 불효자만 남아있었다.
열심히 반짝해봐라. 이겨지 너.
개씹년이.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개 같은 놈들을 왜 이렇게 많이 만나는 건지 존나 억울해 게임이 그냥.
쩔 수 없지. 곧 와. 레넥형, 지안해.
할 수도 있음. 누가 개처럼 속이면서 마스터 형님 이겨주세요. 비밀원.
또 너야 마스터? 그렇지만 쉽게 포기하지 않는 팀원들이었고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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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에 쓰죠. 힘내 힘내 날 위해 흘려줘.
잡았쥬.
먹으라 했지. 윤혜야 먹으라 했지.
머려 병신 같은 새끼야. 이 10세를 어떡하면 좋지. 그래도 방금 교전에서 팀원의 사기를 북돋을 수 있었어.
룰루 형 이제 요네 형 케어해줘.
크크 해봐. 이겨지 너.
열받는 건 열받는 거지만 사실 질 것 같진 않았다. 다이렉트로 달리는 거 봐 저 씨. 그래도 사람 한 명 빠졌다고 게임이 기울어질 것 같진 않았다. 게임은 이기긴 했다만
엉 공슨 너무 따라어.
정신 좀 차려라 새끼야.